써주시면 되고, 지금 도살자, 와, 지금 타이밍 좋게 지금 도살자 나왔죠? 자, 도살자 한번. 야, 도살자 영상도 얻어, 얻어간다. 야. 자, 플레이 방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백 단인데 일단은 선조의 망치를 갖다가 저는 Q 추천합니다. 예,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일, 이, 삼, 사는 좀 불편해서 안하고 일단은 큐 더블유 이 알 기본으로 베이스로 쓰고요. 그리고 요것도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이었다가 요것도 이제 왼쪽 클릭도 귀찮아가지고 D로 바꿨습니다. D로 바꾸고, 그리고 이제 Q를 계속 눌리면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살짝 패드 느낌 나거든요. 그러니까 Q만 누르면서 가면은 마우스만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노가 없다 그러면은 스페이스 눌러가지고 흡혈귀 탈 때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그리고 이제 외침 같은 거 다 써주시고요. Q로 이렇게 어, Q만 그냥 누르고 가면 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한 번씩 스페이스 눌러가지고 하시면 되고. 자, 일단은 영상에 앞서서 제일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다른 유튜버 분들 그리고 인벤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세팅, 스킬, 정복자, 아이템, 위상 이런 거를 뭐 아무거나 거의 뭐 따라 하셔도 일단은 제압선망이 워낙에 딜이 좋기 때문에 백 단 뭐 다 돌아집니다. 근데 우리가 정작 따라 해야 될 것은 스킬, 정복자, 아이템 아닙니다. 바로 괴멸자 하나비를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게 정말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따라 하세요. 예, 저도 지금 못 따라하고 있는데 그거를 먹어야 됩니다. 일단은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제가 백 레벨을 찍었고, 백 레벨은 한참 전에 찍었긴 찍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해본다고 엔드 세팅이 조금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바로 아이템 위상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뀐 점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뀐 점은 근데 거의 없습니다. 제가 이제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하는 부분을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조리츠 그대로고요. 갑옷, 갑옷은 뭐 금피, 원피, 총방 피해 감소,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옵션을 그대로 챙겨 왔습니다. 자, 그리고 장갑도 공격속도, 극대 확률, 적중 확률, 그리고 선조의 망치 사 등급 요거 그대로 챙겨 왔고요. 위상은 가차없는 광전사의 위상 쓰고요. 사십 퍼센트 최대한 맞춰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장갑은 선조의 망치, 저기 이제 피해 증가하면서 진동합니다. 저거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티볼트는 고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것은 이동 속도는 무조건 챙겨주시고 레지 두 줄 챙겨주시고 하나를 갖다가 부상 상태에서 받는 피해 감소, 그거를 이제 max 수치로 붙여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안 나와가지고 테스트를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안 죽는 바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거는 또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테스트를 하는 것 자체가 말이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이제 제압 선망을 하다가 깨달았는데, 제압 선망은 일단은 괴멸자랑 하나비가 있고 나서 시작입니다. 그 두 개가 엄청나게 너무 효율이 좋기 때문에 제압 선망은 하나비 괴멸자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이렇게 나뉩니다. 진짜로 그 두 개가 있으면은 세팅을 뭐 아무렇게나 해도 사냥 다 됩니다. 진짜 있으면 그냥 무조건 껴주세요. 위상을 한 개 더 챙겨야 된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괴멸자 하나비 나온다, 그냥 무조건 그거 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없어가지고 못 끼는데, 이동 속도에다가 레지 세 줄. 자, 그리고 무조건 무기는 일단 철퇴, 여기도 철퇴, 여기도 철퇴, 여기는 이제 양손도검. 자, 철퇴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능력치 그리고 힘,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근데 핵심은 이제 광폭화를 계속 유지를 시키면서 광폭화일 때 공격력 증가, 그거를 받아가지고 딜 넣으면서, 그리고 흡혈귀의 힘 탄력으로 바꾸면서 피해 감소 챙기고, 정복자 노드는 좀 많이 바뀌었으니까 그 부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각인은 무한한 분노 요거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철퇴입니다. 위상은 가속하는 위상 써주시고요. 여기도 철퇴입니다. 위상은 대지격퇴자의 위상 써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양손도검 위상은 검의 달인 위상 사용을 해 줬습니다. 자, 제가 보시면은 일단 무조건 모든 영역치 힘, 모든 영역치 챙기려고 무조건 노력을 했고요. 모든 영역치의 힘, 모든 영역치의 힘, 그리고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 요거 세 개는 일단 필수적으로 넣어주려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목걸이 셀리그 녹은 심장 요거를 써주고 있고요. 자원 증가하면서 피해를 받을 때 일일 생명력 일 퍼센트마다 대신 이제 자원이 삼 소모됩니다. 예, 요거로 이제 생명력을 또 많이 땡겨 오죠. 붉은 열광의 반지 요거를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바뀐 거 없고요. 일단 자원 생성량이 일단 무조건 높은 게 좋습니다. 맹렬한 분노의 위상을 사용을 합니다. 뒤에는 양손검을 저는 씁니다. 양손검을 써주시고, 흡혈귀의 힘 같은 경우에는 약육강식, 걸신, 탄력, 피종기, 탈퇴 요렇게 써줬습니다. 일단 피종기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피해 수확이나 지옥물결 도실 때는 혈마법 요거로 교체를 하셔가지고 돌면은 스피드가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목걸이 같은 경우에 이동속도 요거 높은 거를 붙여가지고 피해 수확이나 지옥물결 할 때 요걸로 이제 swap을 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이동속도 빠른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요렇게 swap을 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스킬도 조금 바꿨습니다. 스킬 간단하게 보시면은 달려들기, 격전 달려들기까지 하나, 선조의 망치, 맹렬한 선조의 망치까지 마스터죠 다섯 개. 자, 그리고 미친 존재감 세 개, 전투의 원기 두 개, 집결의 함성 하나, 그리고 전술적 집결의 함성까지 하나. 제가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발구르기, 그리고 철갑 피부. 이제 요거를 또 빌드를 또 바꿔가지고 테스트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비가 나오고 나서부터 조만간 듀리엘 잡는 컨텐츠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전의 외침, 강화된 도전의 외침까지 하나, 전장의 함성, 강력한 점장의 함성까지 하나, 우렁찬 목소리 세 개 줬습니다. 그리고 신속함 세 개 주고요. 원래 이거를 찍었었는데 요거를 과감하게 빼고 여기는 마스터 다 하고요. 여기에다가 세 개를 줬습니다. 광폭화 상태가 이제 상시 광폭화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분노 생성량에 좀 집중을 해줬습니다. 이 세팅 같은 경우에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분노 생성을 많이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피 대신에 자원이 깎이기 때문에 자원 수급을 최우선적으로 챙겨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사투장 싸움꾼 세 개, 그리고 두꺼운 고죽 하나, 방어태세 세 개 줬습니다. 저는 조금 이제 더 단단한 걸 원해가지고 방어태세를 줬고요. 딜을 조금 더 원하신다 하시면은 요거를 빼시고 요거 세 개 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묵직한 손 세 개, 야수의 힘, 제압비에 올라가죠 세 개, 그리고 맹공 두 개 줬습니다. 자, 그리고 단련된 분노, 최대 분노 증가하면서 딜 상승 효과 있고요. 세 개 주고요. 원기 분노 하나, 광전사의 진노, 최고의 광전사의 진노까지 하나 줬습니다. 그리고 솟구치는 경로, 얘는 고정이고요. 요렇게 스킬 트리를 조금 바꿔줬습니다. 정복자도 이제 조금 많이 바뀌었는데, 일단은 기본 베이스는 카일버트님 거, 예, 거기 이제 좀 핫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조금 참고를 해가지고 제 빌드에 맞게 일단 조금 바꾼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진노 줍니다. 어, 저도 진노를 줬었거든요. 똑같고요. 그리고 뭐 사용하는 문양은 거의 똑같아요. 뼈 파괴자 보드에다가 착취 주고요. 전쟁 인도자 보드에다가 울화를 줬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걸 안 찍었었어요. 보강을 갖다가 흡혈귀의 힘에서 챙겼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탄력을 넣어가지고 피해 감소를 줬습니다. 더 흡혈귀의 힘을 탄력을 쓰기 때문에 여기서 보강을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피해 분노 보드에 분쇄자 문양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도륙 보드에 작전사령관 문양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살 보드에 지배 문양을 사용을 했습니다. 스킬이랑 정복자는 링크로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재료 많이 모으셔가지고 듀리엘 꼭 잡으셔가지고 하나비 괴멸자 파밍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좀 있으면은 조만간 컨텐츠 준비해가지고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악몽 던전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분노가 충분치 않아. 기다려야 해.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
기다려야 해. 준비가 안 됐어.